자, 빨리 돌리니까 어떡해요? 빨리 가죠. 빨리 돌리면 원래 빨리 가요. 근데 빨리 돌리는데 누가 이렇게 잡고 있으면 빨리 갈 수 있나? 못 가지. 왜? 여기에 뭔가 막혀 있다는 거거든, 장애물이. 근데 그 장애물을 어떻게 해결할까? 그 장애물이 뭔지, 문제가 뭔지를 계속 찾아주고 사고해주는 주변의 조력자가 필요한 거죠. 어? 그게 부모님일 수도 있고, 그게 선생님일 수도 있어요. 절대로 본인은 찾을 수가 없어. 뭐 물론 개중에 천재들은 찾습니다. 그러면 그거를 사고해야 돼. 왜 우리 애는 안 되지? 그냥 왜 안 되지? 우리가 멍청한가? 아니에요. 요즘 세상에 멍청한 게 중요한가요? 얼마나 많이 그만큼 만들어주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지. 그래서 그 부분은 아이들마다 다릅니다. 결국 우리 아이도 이렇게 빠르게 갈 수 있다. 나중에는 이렇게 돌리지 않아도 관성처럼 움직일 수 있다. 자기주도 학습을 만들어준다면.